어, 이제 드디어 여러분 뭐 했습니까? 요거를 뭐라 그런다고요? 요, 요렇게 딱 튀어오른 거를 뭐라 그런다 그랬죠? 새싹이 돋았다 그랬죠? 돌파를 해버렸단 말이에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을 이야기할 때 여기서부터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엘엠에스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할 때가 칠천 원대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매수라고. 그죠? 여기가 오월달이었단 말이에요. 예, 시간 투자님 새싹 맞아요. 오월달에 여기 오월 십삼일 반드시 자동 매수 주문해라. 그죠? 여기서 어, 오월 십삼일 여기단 말이에요. 여기. 이 주식은 대세 상승으로 가는 주식이다 그랬죠. 그래가지고 반드시 자동 매수 주문해놔라 그랬죠. 오월 십삼일 날. 그리고 나서 이 오월 달에 진짜로 어, 오월 십삼일 날 여기 해놨죠. 단타 매수 뜸, 끝까지 홀딩, 요런 게 대박, 대박 주식임 이렇게 적어놨단 말이에요. 보이죠? 그래서 까만 줄 해놓고 이렇게 갈 것이다 그랬는데 진짜 이거 오월 삼십일부터 해가지고 오월 십삼일부터 해가지고 급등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월 이십칠일 날 여기도 보면은 또 자꾸 음봉 매수 해라고 막 글 올려놨단 말이에요. 그죠? 장기 강행 매수가 떴다. 이 처음에 단타 매수가 뜨고 이 차 또 장기 강행 매수가 떴다는 거는 본격적으로 세력이 입성했다는 이야기죠. 그죠? 그러니까 봐요. 이거 오월 이십칠일 날 이때쯤 될 겁니다. 이거 보이죠? 그죠? 여기 여기 여기가 오월 이십칠일입니다. 여기. 그런데 어때요? 매수 기회 딱 주죠. 음봉으로. 여기서 이렇게 보면 와, 굉장히 많이 올라왔다 이렇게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지만 여기가 가는 주식이었단 말이에요. 가는 자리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봐요. 주식은 또 급등이 또 나와버리죠. 한 차례. 그리고 나서 내가 또 뭐라 그랬습니까? 유월 달에 와가지고 유월 칠일 날 뭐 했습니까? 또 장기 강수가 뜬 거예요. 유월 칠일이 여기에요. 여기. 여기 보이죠? 이 음봉에서. 음봉이다. 질러라. 또 그랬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프로그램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음봉에서 자꾸 매수 신호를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이 음봉인데 고점이라고 죽을 수가 있지만 또 매수 신호를 준 거예요. 그래서 유월 칠일 날 또 매수해라 그런 겁니다. 보이죠? 이 음봉에서. 그리고 나서 뭡니까? 또 떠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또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이 종목 또 간다 그랬죠. 유월 달에 와가지고. 어때요? 이제 돌파가 또 가고 있죠. 자, 이제 칠월 달에 와가지고 이제 어제, 어제 돌파했거든요. 드디어 어제 돌파. 이제는 뭡니까? 대세 상승 기다리자. 알겠죠? 대세 상승 기다리자 말이에요. 이제 한 파동 더 먹자 말이에요.
매도 신호 나올 때까지 가져가란 말이에요. 목표 가격은 목표 가격은 목표가는 대박, 목표가는 세력 매도가. 알겠죠? 세력들이 매도할 때까지 가자 말이에요. 엘엠에스. 지금 엘엠에스 여러분들 수익률 좋죠, 그죠? 제가 삼십 퍼센트인데 여러분들은 내가 여기서 사가지고 삼십 퍼센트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내보다 훨씬 더 많아야 되겠죠? 팔십 퍼센트 넘겠죠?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넘겠죠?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정상이단 말이에요. 우리는 여기서 팔았거든요. 팔고 다시 샀거든요, 나는. 여러분들은 어때요? 여기서부터 사신 분들은 지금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수익 나가 있죠? 꾸준히 홀딩해란 말이에요. 목표가 어디까지 갑니까? 몰라요. 기본적으로 눈에 보이는 건 어디까지입니까? 이만 삼천 원. 그죠? 내가 유월 이십일 날 적어놨잖아요. 여기 목표가는 이만 삼천팔백 원. 그 다음, 그 다음 목표가는 어디까지 갑니까? 이만, 이만 팔천 원까지. 그러면, 어, 팔십육 퍼센트예요? 어, 뒷동산님, 팔십육 퍼센트. 어, 좋아요. 축하. 팔십육 퍼센트. 음, 그게 정상이에요. 여기서부터 했으니까. 그럼 백 퍼센트 수익 나면 계좌가 바뀌는 거 아닙니까? 그럼 조금만 더 하면 백 퍼센트 나오겠죠? 그러면은 이 칠천 원짜리가 나중에 이만 원 가면 어때요? 삼백 퍼센트. 어? 이만, 이만 원대에 매도하면 삼백 퍼센트 수익 실현하는 거. 그죠? 그래야 계좌가 바뀌는 거예요. 뒷동산님. 그죠? 그러면 이거를 누가 이거를 믿겠습니까? 보통 사람들 여기, 여기서 매수해라 그러면 매수 못해요. 와, 이거 오천 원에서 여기 만, 만 원까지 올라와가지고 백 퍼센트 올라왔는데 여기서 어떻게 매수하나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여기서 유월 칠일 날 여기, 여기에 만 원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단 말이에요. 믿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대부분 못 믿죠. 믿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매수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만 매수할 수 있다 그랬죠. 어때요? 증명되죠, 그죠? 근데 요거는 기다리는 거 좀 지겨워요. 요거 기다리다가 지쳐가지고 떨어지 나간 사람 많아요. 요거 못 기다리는 사람들은 어때요? 요 구간을 못 기다리면 어때요? 주식시장에서 영원히 실패하는 사람입니다. 낙오자가 되는 거예요. 맨날 단타나 치는 사람들밖에 안 되는 거예요. 우리 그 뒷동산님 팔십육 퍼센트처럼 이렇게 팔십육 퍼센트, 백 퍼센트 못 먹어요. 삼 퍼센트만 올라도 팔고 싶어가지고 안 달라는 사람들이다. 뭐 그런 사람들은 주식시장에서 절대 성공 못해요. 맨날 수수료나 주고 크게 먹으란 말이에요. 갈 때까지 가봐란 말이에요. 제가 삼십 점 칠팔 퍼센트예요. 이거 보이죠? 삼십 점 칠팔 퍼센트예요. 자, 요거하고 지금 똑같은 종목 또 하나 더 있죠? 음, 그것도 지금 기대, 기대가 됩니다. 이제 이 엘엠에스 보유 중인 분 이제 끝까지 가져가면 알겠죠? 삼백 퍼센트까지 이만 원까지 가봅시다. 어, 저도 이만 원까지 갈 거니까 이만 삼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팔천 원까지 가져가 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저도 여기 만 원에서 샀으니까 이만 원 가면은 백 퍼센트 수익 나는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야 계좌가 바뀌는 거예요.